이제는 해도 좋으니까 버디들에게 또 우리에게 서로 해주고 싶은 말 편하게 하면서 끝인사 해볼까요? 아니 대본을 지금 읽다가 느낀 건데 왜 나 다 끝인사를 말하라고 하는 거야, 죄책감 들게. <laughs>
죄책감.
언니가 귀여우니까요.
죄책감 들게.
끝인사 해볼까요? <laughs> 끝인사는 하라고 해도 약간 약간 귀여움으로 무마 그런 느낌. 끝인사 해볼까요?
오늘 또 공연은 8시부터였지만 또 우리 버디들은 막 일찍부터 와가지고 응원봉 사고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.
맞아요. 추운데.
그쵸?
오늘 보니까 반봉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진짜 나도 있는데 없는 사람 내가 내일 빌려줘야겠다, 하나.
반봉 자랑. 아, 빌려준다고?
내가 <laughs> 나 하나 있어.
근데 맞아. 우리 집에도 아마 있을
나도 우리 집에 두 개 있어.
좀 갖고 올까 봐.
6명 빌려드릴게요. 6명.
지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그 새로 나온 응원봉 이름이 있어요?
선착순.
없어요?
아, 응원봉 이름?
그럼 그것도 오늘 한번 정할래요?
계절봉, 계절봉.
계절봉. 개봉? 개봉박. 개봉박. 개봉박.
이름 지금 정해보자고?
개봉.
색다른데.
그거구나.
집 있어요. 언니 이거 쓸래?
개봉.
언니를 위해서 한 번 더 왔다 갔다.
오. 뭐로 하지? 추천해줘요.
메모리봉?
메모.
유슬봉? 유슬봉은?
유슬봉은 있잖아.
유복슬봉?
유슬봉.
아, 유슬봉.
유슬봉. 새로운 유리구슬봉이라는 의미.
근데 이거 왜 다 까만색이지?
아니면 10주년이니까 10봉?
10봉 어때요? 10봉?
10봉 좋다. 괜찮지?
10봉.
귀엽잖아요.
여자친구의 10봉.
그리고 이런 거 약간 버디 보고 싶봉 이것도 되고.
보고 싶봉?
보고 싶봉.
아니면은 우리는 버디들만의 바봉?
아, 바봉. 아, 바봉도 좋죠.
10봉.
버디만을 바라보는 봉.
근데 사실 10봉이 제일 뭔가 싹 감기긴 한데.
그러니까 10봉이 뭔가.
그러면 봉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봐요.
발음을 좀 약하게 해주셔요.
10봉.
왜냐면 또 저희가 올해 10주년이니까 딱 10주년에 나온 응원봉으로서 10봉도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러면 10봉이 좋다! 함성!
다른 거를 더 했으면 좋겠다. 함성!
아니야, 10봉이 좋대요.
네?
10봉이 좋다는 거.
맞아요. 10봉으로 하겠습니다.
10봉.
네, 10봉 할게요.
10봉.
여러분, 이 친구의 이름은 10봉.
그럼 이제 한 명씩 멘트를 좀 해볼까요?
해볼까요?
좋습니다. 예, 마지막.